여러분, 혹시 디스커스 TV라고 들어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스커스 TV에서 앵커를 맡고 있습니다. 디스커스란 아이는 열대어의 왕자답게 묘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요. 원반처럼 둥근 체형에다가 오묘한 빛깔, 앙증맞게 생긴 입술, 우아하게 움직이는 모습, 피부에서 나오는 우유로 새끼를 키우는 모습. 매력적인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어느 면에서나 물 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홀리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디스커스 TV 채널이 개설된 지 딱 10일이 지났는데요. 오늘은 디스커스 TV 운영자이신 김명호님을 잠깐 만나고 왔습니다. 디스커스 사랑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따님이 출가해서 비워진 방을 디스커스 어항으로 가득 채웠는데요. 많이 궁금하시죠? 언제 한번 공개해달라고 졸라야겠어요. 디스커스 TV는 디스커스에 입문하려는 분에서부터의 최고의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서로 교감을 나누고 영상 물멍을 통해 명상의 시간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첫 발을 내딛었다고 합니다. 제가 채널 개설을 축하드리면서 짧은 시간에 TV 게시물이 잘 정리된 것 같고 참신한 코너도 있다고 하니까 아직 인큐베이터 신세를 지는 처지라고 하시네요. 참 겸손하신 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디스커스 채널이 추구하는 목표가 무엇인지도 물어봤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디스커스의 아름다운 영상들을 모아 집대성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디스커스 영상 아쿠아리움을 만들겠다는 야심만만한 꿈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꼭 편집에 넣어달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었는데요. 예수님 닮기를 소망하는 사람들 중에 한 분이라고 하시네요. 디스커스 TV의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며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디스커스 TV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펼치려 하는 야심찬 도전을 응원하면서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또 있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